진짜 도마 위에 올랐어요. 이거 보시면은 제가 헬퍼 세팅을 알려드릴게요. 어, 재미있게 즐기시려면은 일단 헬퍼를 일 번, 이 번, 삼 번 마우스 좌클릭, 마우스 우클릭을 다 집어넣고요. 그리고 특수키에다가 사 번을 넣습니다. 그런 다음에 제가 이동하고 있을 때는 사 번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면서 어, 강제 이동키, 강제 이동키 더블유까지 눌러고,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. 강제 이동이 오 번이랑 더블유죠. 그러니까 음, 몬스터들한테 딜을 할 때는 그냥 마우스 움직이면서 딜을 하고요. 아무 버튼 안 누르고, 그리고 이동할 때만 더블유키랑 사 번 버튼을 같이 누릅니다. 그래서 강제 이동을 해주면서 말을 타고 있는 거죠. 이걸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마우스 좌클릭, 마우스 우클릭이 멈춰버리기 때문에 음, 사 번 버튼이랑 더블유 버튼을 누르고 이동을 하시고, 손을 떼고 딜링을 하시고, 다시 이동하실 때는 더블유 버튼이랑 사 번을 누르시고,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은 대단히 재미있게 테섭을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음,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정복자 포인트 다 뺐는데도 이 정도면은 음, 이십이 시즌 언제 시작할까요? 이십이 시즌 일단 테섭 끝나봐야 알 것 같아요. 테섭 끝나봐야 공지를 하겠죠. 아직 공지 일정은 안 나왔습니다.